라이프 파운데이션은 심비오트 배양에 성공하여 스크림을 만들어냈는데 여성만 숙주로 하는 아주 올바른 symbiote였죠. 스크림의 첫 숙주는 라이프 파운데이션의 용병이었던 도나 디에고였습니다. 도나는 오랜 기간 스크림의 숙주였지만 심비오트 사냥을 하던 에디 브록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스크림의 다음 숙주는 군인이었던 패트리샤 로버트슨이었습니다. 널의 침공으로 스크림은 자아가 없이 부활했는데 패트리샤의 공격으로 의식이 돌아오고 그녀를 다음 숙주로 삼게 됩니다. 패트리샤는 카니지의 공격에서 앤디 벤튼이라는 소녀를 구하고 사망하게 됩니다. 스크림의 마지막 숙주는 패트리샤가 구한 앤디입니다. 사실 앤디는 플래시에게서 symbiote를 받아 잠시 동안 매니아라는 히어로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때 베놈의 헬마크도 옮겨갔으며 지옥의 힘을 사용할 수 있었죠. 스크림을 노리던 카니지는 스크림과 억지로 융합했지만 앤디의 지옥의 힘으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스크림은 소멸하고 말았죠. 후에 앤디의 혈액과 안티베놈의 symbiote가 결합하여 사일런스가 탄생하기도 했습니다.